수호 발로 고. 전체 고.
도리스.
샤칼라카.
어시 별.
샤카. 변신. 다시 스테판 추. 어시 리트몬스터.
제이도 어시 별.
리트몬스터. 어시 다크펜서. 어시 메르키롤. 어시.
다시 모이세요.
어시 어시 리트몬스터.
별.
해피로드 옆에.
리트몬스터 JK5.
모이세요. 모이세요. 벌어지지 않게 모이세요.
해피로드.
FT
천천히.
리본.
나바오.
잡아줘.
앞으로 쭉 모이세요.
나바오 별.
데뷔팡.
아풍.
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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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카. 샤카 전체 샤카 전체 샤카.
다시 변경. 별. 옆에.
이쪽 찍고 모이세요. 나 드레드 드레드 드레드. 앞쪽 쭉쭉쭉. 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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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고. 뭐죠?
DQ.
CHN 모이세요 모이세요. 제비 써서 제비 써서. 다이 쭉쭉쭉 쭉쭉쭉.
트루비트.
블랙산.
WZ.
어시 큐콘 치언 치엔 치엔 치엔. 다이 다음 리니 다음 어시 어시.
포크 있지.
바일로넷
포크, 포크, 포크,
모이세요.
쪽 바일로넷.
포크.
포크, 포크.
얘들 다 콜. 에이퍼슨 에이퍼슨.
어이, 씨발, 나를.
전령적으로 모이세요. 전령적으로 전령적으로.
3B.
아, 나도, 나도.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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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크.
퍼크 왔어요. 퍼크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어시 어시 포크. 아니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
고고고고.
자, 진영 일단 모이세요.
티스 티스 티스.
진영, 진영, 진영.
해피로드.
아우라 아우라 그랜저.
모여요.
나 찍고 모여.
Aura, Aura
보스 찍고 모여 있죠.
모이세요, 모이세요.
어라, 그랜저.
그거 발로 넣어줘. 발로. 울프야.
and follow.
아, 이거 없는데.
네. 발로.
고고고. 화이트 워커 고고고.
가무, 가무.
이쪽 IS. 나 파도 나 살려줘.
가무, 제가무, 제가무 다시, 제가무 다시.
부활 올려줘. 거기서 차분히 싸워.
해피로드.
여기 라인 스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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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스잭.
제가무 다시.
부활 한 번만 해주세요. 뒤쪽 그랜저예요. 뒤쪽 좀 빠져다가
아, 그런저
고고고고.
안 돼, 안 돼, 안 돼.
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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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X. 밀 수 있어요. 밀 수 있어요. IX IX 고고.
자, 리버컷.
IX 고고.
리버컷. 뛰어, 떨어져 나왔네요. 리버컷.
아카나 아카나 다시 다시 드레드 아카나 아카나. 저 벼 잡으면 돼. 오케이 다이.
뒤로 다시 빼, 다시 빼, 다시 빼.
사신형 어시 나 드레드예요.
별, 별.
사신어시 사신어시
하나씩 딸게요. 하나씩. 코들라, 별.
사신어시.
코들라, 별.
아, 안
사신 찍고 지켜. 사신 찍고 지켜. 사신 찍고 지켜. 전체 사신 찍고 지켜. 사신 찍고 지켜. 오른쪽으로 계속 쭉쭉 가요.
아, 매그너스.
쭉쭉 가요. 어시 이제 나 왔어요 형. 어시 다시 어시.
죽여.
Die.
오케이.
잠영어.
거래를
나띠, 나띠, 어시.
백기, 그리고
나띠, 나띠, die. Back, back, back. 전령 쪽으로.
백,
백.
전령 쪽으로 back할게요. 전령 쪽으로 back할게요.
조금만 백.
Good shot.